아, 네, 늦어서 죄송해요.
괜찮아, 세뇨.
아,
앉아. 오케이. 아, 뭘 이렇게 긴장하고 있어? 말 편하게 해도 되겠지, 수진이?
저 가은이요.
아, 오케이, 수진이. 그래, 좋았어. <laughs> 뭐 하는 거야?
네?
왜 이렇게 얼어있어? 괜찮아, 안 잡아먹어, señor. 응?
아, 저는 얼마 전에 취업했어요.
홀리 몰리, 이거 뭐야 이거? 아, 너무 피똥이잖아 이거. 아, 나 이거 너무 부담되는데. 고3이었을 때 그럼 내가 성인이었다는 거잖아. 아, oh my God, oh my god.
성인일 때 고3.
부담이 많이 되지만 짊어지고 가볼게. 오케이. 이런 말이 있어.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. 오케이. <laughs> 어려울까? 받아 적어. 받아 적는다. 실시. 오케이. 받아쓰기 실시.
저희 한 살 차이.
오케이, 오케이. Listen, listen. Hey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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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이상형 있어?
아,
아, 야, 재미없다. 나 빼고, 나 빼고. 얘기해보자.
공유?
<laughs> 아, 나 진짜, 야!
아는 사이세요?
아이, 그렇게 얘기하면, 지철이 형을 얘기하면 안 되지.
아,
야, 아, 더워진다, 야. 야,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. 어떻게 할까, 얘. 그만해. 알아, 지철이 형이 나랑 엄청 막역해. 그러니까 내 엄마의 아들, 그 친구의 그 사촌, 사촌인데 사돈, 사돈으로 올라가서 팔촌 당수, 그 사람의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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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손자, 손자의 친구가 지철이 형이야.
아, 그러시구나.
눈빛 이거. 꺼스까!